이야, 진짜 대단합니다. 너무 좋습니다. 와. 지금까지의 콘서트 중에 분위기가 진짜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 자, 정식으로 소개 말씀 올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미스터트롯 쓰리 탑 텐 감사하궁 사랑하궁 남궁진 인사 올립니다. 반갑습니다. 많이 또 띄워주셨어요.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네, 충길이 형보다 얼굴은 살짝 못 미치지만 네, 앞으로 네, 충길이 형 얼굴 따라갈 수 있게 관리도 열심히 하고 네, 살도 빼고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충길이 형님 비롯해서 어, 우리 탑세븐 완전체죠. 이번에 완전체가 되었습니다. 어, 탑세븐 여러분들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또 좋은 재미있는 무대 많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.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해요. 그리고 어, 이 자리를 빌어서 한 말씀 좀 드리고 싶은 게 제가 이렇게 골드바를 가지고 있어요. 네, 골드바를 가지고 이렇게 커스텀 마이크를 가지고 이번에 무대에서 어, 처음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됐습니다. 이번 콘서트에서. 네, 이 자리를 빌어서 또 우리 무궁무진 여러분들, 네, 게스트 무대가 하나 더 있는데요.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크리스 영 씨 나와주세요. 아, 여기서 나오시군요. 아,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피아노 치는 트롯맨 피트맨 크리스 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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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어제도 분위기가 정말 좋았거든요, 창원. 근데 오늘은 제가 뒤에서 여기 바로 대기실이 바로 옆인데, 와, 첫 노래 시작부터 아주 함성이 점심 제대로 드시고 오셨나봐요. 대단하십니다, 열기가. <laughs> 아, 멋지십니다, 우리 궁진이 형.
아이, 무슨 말씀이세요?
아, 진이 형. 네.
또 우리 영이 너무 멋지지 않아요? 너무 예쁘고 너무 옷도 너무 예쁘다.
아, 아, 아닙니다. 또 스타일 골든바.
네, 네, 오늘 네, 끝나면은 저 한번 빌려주시고요. 옷 한번 빌려주시고.
아, 더 멋있으십니다. 아, 왜 그래. <laughs> 네, 여러분 재밌게 즐기고 계시죠? 아, 저는 오늘 어, 여러분들이 함성이 너무 뜨겁고 너무 반응이 좋아가지고 제가 곧 부를 노래가 두렵지가 않습니다. 여러분들의 <laughs> 도움이 근데 엄청 필요한 곡입니다. 그리고 제가 이 곡을 연습했을 때 어, 진이 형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.
제 생각이요?
네.
저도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 근데 여러분들 이유를 아실 겁니다.
네.
제가 이 노래를 부르면 왜 진이 형을 생각을 했는지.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나이트클럽 버전으로 하이디 진이 노래를 갖고 왔거든요.
진짜. 네.
여러분들께서 노래 그 부분 아시죠? 이 시간이 가니 가니 지나가기 전에 내게 용기를 내어서 돌아와줘 나의 많은 많이 많이. 네, 노래도 해주셔도 되는데 제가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건 많이 흔들어 제껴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셨죠? 그냥 일어나셔, 일어나셔서 흔들어 제끼고 머리도 이렇게 돌리시고, 아셨죠 여러분? 알겠습니다. 이왕 놀러 온 거 즐겁게 놀러 오셨다고 생각하시고 흔들어 제끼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크리스 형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드립니다.